조용한 전원주택지를 소개드립니다. 기장 IC와 차로 8분 거리로 도심 출퇴근이 가능하고 차로 8분 거리에 25m 수영장 또는 헬스장을 월 3만원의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 가능하며 실내 체육관에서 배드민턴도 이용 가능한 기장군 국민체육센터가 있어 건강한 일상을 누릴 수 있고 주변이 목가적 분위기라 자연 속 여유로움을 만끽 가능합니다. 소개드릴 부지로 자연녹지, 지목답, 건폐율 20%, 용적률 80%, 토지면적 1686제곱미터, 주택에 텃밭까지 가꿀 수 있는 충분한 면적이라 마당을 텃밭으로 꾸며 전원생활의 로망인 마당 텃밭에서 직접 재배한 유기농 채소로 반찬을 준비해 건강한 먹거리의 건강한 일상이 가능합니다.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10억 2천만 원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.